안녕하세요 여러분, 눈선생윤선생입니다. 오늘은 아래 눈꺼풀 다래끼 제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 환자분은 한 달 정도 지났는데도 다래끼가 호전되지 않아 내원하셨습니다. 눈꺼풀을 뒤집어서 다래끼의 중심부에 리도카인 마취 주사를 시행합니다. 마취하고 나서 피가 많이 나는 걸 보니 제가 큰 혈관을 찌른 것 같습니다. 혈관을 피해서 찔러야 출혈이 최소화될 텐데 실제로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습니다. 지혈을 위해 저의 최애 도구인 다래끼 포셉으로 재빨리 다래끼를 물어줍니다. 피가 많이 날수록 제 마음이 조급해지므로 빨리 지혈을 시켜야 마음이 약간 진정되는 편입니다. 아까 마취주사를 놓은 부분에 벌써부터 고름이 스멀스멀 보입니다. 이 부위를 기점으로 블레이드를 들고 다래끼의 바깥층을 절개해줍니다. 벌써부터 고름이 나오고 싶어서 안달인 듯 합니다. 이제 큐렛으로 한바탕 춤을 출 차례입니다. 저는 다래끼를 제거할 때 저 속에 다래끼 주머니가 있다고 생각하고 주머니 속 구석구석 고름을 긁어낸다는 느낌으로 다래끼를 제거합니다. 분홍색의 염증 덩어리, 노란색의 기름, 붉은색의 피가 마구 섞여 나옵니다. 오늘 다래끼는 꽤 양이 많은 편입니다. 첫 번째 배농이 끝나고 면봉으로 한번 정리해줍니다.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듯 하네요. 이제 2차전에 돌입합니다. 고름이 내부에 많이 들어있을수록 주사 마취 효과가 줄어드니 환자분이 약간씩 통증을 호소합니다. 그런데 저렇게 많이 나올 때는 저도 제 손놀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조금 아프시더라도 환자분께 최고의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저는 오늘도 아픈 마음을 부여잡고 다래끼 내부를 휘젓습니다. 두 번째 배농이 끝나고 면봉으로 한번 정리해줍니다. 남아있는 고름이 없는지 구석구석 눌러봅니다. 마침 숨어있던 고름이 튀어나오네요. 면봉으로 걷어내니 이제 내부의 빈 공간이 보입니다. 최종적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줍니다.
절개를 크게 넣을수록 고름은 더 잘 나오겠지만 그만큼 회복이 느려지고 흉터가 남으며 절개가 작으면 회복이 빠르지만 완전히 고름 제거가 어렵습니다. 저는 그 중간을 잘 찾아서 시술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다래끼 포셉을 제거하고 보니 눈꺼풀에 약간 멍이 들었네요. 내부에 고름이 남아있는지 한 번 더 면봉으로 제거를 시도합니다. 오늘 시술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